당신의 뼈는 녹고 있습니까? 오십 대 이상이 놓치고 있는 뼈 건강의 진짜 적. 아, 칼슘도 잘 챙겨 먹는데 자꾸 뼈가 약해지는 것 같아요. 혹시 당신의 뼈가 이것 때문에 녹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뼈를 약하게 만드는 진짜 원인은 단순히 칼슘 부족이 아닙니다. 오십 대 이상이 놓치고 있는 뼈 건강의 적을 알려드립니다. 첫째, 뼈를 약하게 만드는 숨겨진 적. 뼈는 외부의 물리적인 충격과 자극이 있어야만 스스로를 강화합니다. 그런데 하루 종일 앉아있거나 운동량이 부족하면 뼈에 자극이 전달되지 않아 칼슘 흡수율이 떨어지고 뼈 밀도가 급격히 낮아져 골다공증의 위험이 커집니다. 둘째, 골다공증 위험 알리는 경고 신호. 키가 줄어듦. 척추가 압박되면서 이전보다 키가 이, 삼 센티미터 이상 줄어드는 증상. 이유 없는 허리 통증. 특별한 외상 없이 허리나 등 통증이 계속되는 경우. 손목이나 척추골절. 가벼운 충격에도 뼈가 쉽게 부러지는 경우. 뼈를 살리는 세 가지 운동 습관. 제자리 걷기. 제자리에서 발을 높게 들어올리며 걷는 동작을 하루 십 분씩 실천합니다. 계단 오르내리기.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해 뼈에 적당한 하중을 줍니다. 가벼운 근력 운동. 아령이나 물통을 이용한 팔굽혀기, 스쿼트 등 가벼운 근력 운동을 병행합니다. 이제 뼈 건강, 칼슘만 믿지 마세요. 작은 움직임이 당신의 뼈를 살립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